안녕하세요. 집 찾으시죠 오팀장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무더위가 극성인데 건강에 좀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새로 오픈된 신축 매물들이 하나 나와서 이렇게 또 촬영 나오게 됐고요. 지금 이 매물은 이제 설명드리기 전에 조금 단점이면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뭐냐면 이제 큰 도로에서 이 매물까지 들어오는 도로들이 이렇게 마을길을 지나야 돼요. 왜냐면 매물이 마을 안에 있어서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납비 보면 물이 여기밖에 안 찼다 생각하시게 된다면 진입도로가 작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물이 여기까지 찼네, 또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신다면 진짜 정말로 제대로 된 마을 안에서의 어떤 전원생활, 그런 부분을 좀 추구하시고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또 최적의 매물이 아닐까. 단지 내 도로는 뭐 잘 갖춰져 있지만 단지까지 들어오는 도로는 나쁘게 보면 좀 협소하지만 좋게 본다면 마을 안에 매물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일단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물들은 전체 다 이제 경량목 구조로 진행이 됩니다. 총 11세대 정도 진행이 되고요. 취락지구 내 건폐율 60%로 진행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벌크 LPG, 그 다음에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진행이 되고요. 위치적으로 보면 신둔 도예촌역이 3km, 자차로 한 6분 정도 위치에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신둔 초가 2.7km 정도, 6분, 또 비슷한 거리죠. 그 다음에 또 대학교가 하나가 있네요. 동원대학교라고 해서 3km 정도 떨어져 있고 6분 정도 자차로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주변을 보게 된다면 단지가 다 완성이 되고 나면 정말 그 숲속 안에 있는 마을에 아주 고즈넉히 자리 잡아 있는 그런 포지션을 자랑하게 되는데요. 지금 해당 매물, 오늘 촬영해드릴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는 대지가 71평에 1층, 2층 합쳐서 다락이 된다. 옥상까지 합쳐서 50평 정도의 전용 공간이 나오고요. 보시다시피 잔디마당은 썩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하지만 관리하시기 편한 사이즈 진행이 되어 있고요. 벙커형 주차장은 현재는 이제 아직 공정이 다 끝나지 않은 상태여서 노출 콘크리트 상태로 진행이 됐고요. 오버헤드 진행이 될 것 같고, 보시면 왼쪽 부분에는 디딤석 처리를 해서 이제 본체로 올라가는 출입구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 오포읍 쪽에 보면은 벙커형 주차장 같은 경우에서 다 출입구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주차하시고 나오셔서 아웃사이드로 해서 진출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디딤석 처리는 지금 그냥 <laughs> 짱돌을 갖다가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요건 또 좀 더 수정 보완 될 것 같아요. 더 이쁘고 구배도 알맞게 진행이 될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을 때 이 왼쪽 부분이 펜스의 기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너머는 남의 땅, 왼쪽 부분에서 이렇게 잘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잔디마당 공간은 이런 컨셉으로 크지 않게, 더불어 지금 이 조경들이 심어져 있는 그 펜스 부분으로 해서 내 땅과 남의 땅이 구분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층에 보시면 이제 진입하시기 전에 지금 목재 데크로 처리해 놨고요. 위에 보시면 1층 부분은 그레이 파벽으로, 그 다음에 2층 부분은 스타코, 3층 부분은 펜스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잔디마당 옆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 밑이 이제 벙커 주차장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왼쪽 공간에 요 부분이 제일 소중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어닝 시공 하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파라솔이나 하다못해 아이들이 있는 집은 아이들 간단하게 놀 수 있는 미니 수영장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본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치 공간 굉장히 아늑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현관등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방화문도 두껍게 지금 보시면 편차 줘서 굉장히 밀폐나 차폐 잘 되게 만들어 놓은 모습 보여지고요. 신발 수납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4단으로 해서 중간 부분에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데일리 신발 놓으실 수 있는 띄움 구조로 진행이 됐습니다. 타일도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고, 중문은 목재 재질로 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진행이 됐고요. 전실 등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1층의 방 공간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마블링 타일로 고급스럽게 폴리싱으로 되어 있네요. 관리하시기 되게 편하죠. 뭐 흘리셔도 닦기 편하고, 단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laughs> 조금 강아지들이 이렇게 헛발질을 많이 한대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그 휠스핀이 <laughs> 된다는 거죠. 시스템 에어컨 시공 잘 되어 있고 천장고도 적당한 것 같고요. 벽체는 벽지 시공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바로 앞에 작지만 실용적인 잔디마당 공간 잘 비춰지고 있고요. 적당한 사이즈의 1층 방 공간인데 특이하게도 거실 공간에 있는 타일을 그대로 빼와서 지금 보시면 1층 방도 똑같은 화이트 마블링 타일로 해서 시공을 해놨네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 이 부분은 이제 1층 다용도 공간 될 것 같아요. 계단 및 공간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꽤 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런 사이즈로 해서 청소기나 여러 잡다한 제품들, 물품들을 이렇게 비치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1층 공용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타입으로 해서 시공됐고요. 지금 해바라기 수전, 그 다음에 저 창호, 환기 기능도 되고요. 예, 지금 방충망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 등박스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거울 수납함 보시면 이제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로 노멀하지만 실용적으로 진행된 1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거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거실 사이즈 잘 나오네. 예, 이 정도면 뭐. 자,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5억 3천, 제가 아까 타켓을 잡은 매물은 4억대 매물, 아까 그 단지 초입의 뒷부분에 있던 4억 2천과 4억 3천짜리 매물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영상은 제가 찍어드리지만 요 자재들을 집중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거실 공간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4면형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예, 이 부분은 돈 좀 쓰셨네요. 예, 건축주께서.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밖에서 보여드렸던 가로로 된 픽스창 보여지고 있고요. 예, 적지 않은 공간으로 해서 거실 공간 잘 빠져져 있고, 요 모서리 부분은 목재로 해서 포인트를 줬네요. 아트 월 쪽은. 자, 그래서 TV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 월 패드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런 컨셉으로. 자, 창호 같은 경우는 이중창으로 진행이 됐고요. 한글라스 제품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목재 데크 마당 쪽 보여지고 있고요. 단지 내랑 동네가 이게 전체적으로 다 보여지는 view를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LDK 구조, living, dining, kitchen 공간입니다. 지금 제가 있었던 거실 공간에서 다이닝 공간 비춰봐 드리고 있고요. 현재는 4인 식탁 준비되어 있는데 길이가 더 길게 나오셔서 6인 식탁까지 준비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식탁 등은 아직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식탁 옆부분에 또 햇볕 들어올 수 있고 환기 가능한 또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과 전체적인 이제 뒷부분에 수납 공간이 보이는데, 오른쪽 부분에 좀 수납 공간이 조금 모자란 듯한 느낌은 납니다. 지금 아일랜드 식탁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지금 싱크 볼도 와이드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수전 또한 좀 독특하지만 쭉쭉 늘어나는 <laughs> 신축성이 좋을 것 같은 수전도 시공해 놨고요. 지금 3구 인덕션은 삼성 제품, 후드는 하르츠 제품으로 진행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 이제 수납 공간은 오븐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밥통 트레이, 그 다음에 이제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위에 부분에 상부장 공간 또 추가적으로 진행했고요. 아일랜드 식탁 반대편에서 보시게 된다면 주방 옵션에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켓 도어로 진행된 주방 다용도 공간입니다. 바로 주방 옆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건식과 습식으로 분리해 놓고 보일러는 1등급 귀뚜라미 보일러로 시공해 놨습니다. 또 환기 가능하시게 채광창과 환기창 겸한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공간, 이렇게 또 보조 수전까지 준비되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반은 습식, 반은 건식으로 진행된 주방 다용도 공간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단, 원목 계단으로 잘 시공되어 있는데요. 집 사실 때 또 체크하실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계단 부분이죠. 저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할 때도 이 계단 부분을 꼭 힘있게 밟아봐요. 그래서 특히나 지금 오늘 촬영하는 매물은 경량목 구조라 여기 좀 찌끄덕찌끄덕 소리가 나면 좀 안 된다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구조적 결함을 떠나서 집을 보러 오신 분들이 2층 올라갈 때 어떤 고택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마찰음 같은 게 나버린다면 분명 이 매물을 어필하는데 굉장히 큰 저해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제가 한번 힘있게 발에 힘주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소리 나나 안 나나 잘 한번 들어보세요. 예, 소리 안 납니다. 어느 집은요, 제가 처음 촬영하러 갔을 때 이 목수님들이 이 편차나 그런 거 잘 못 맞추셔서 굉장히 잡음이 많이 나는 그런 매물도 있어요. 그런 집은 좀 피하셔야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핸드레일도 원목으로 해서 잘 시공되어 있고요. 견고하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2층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첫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들어가기 전에 복도 공간에 이렇게 좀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층고 적당한 것 같습니다. 2층 공간은 이제 안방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입니다. 오, 잘 그냥 시원시원하게 만들어놨네요. 어떤 뭐 잔 기교가 있거나 화려한 그런 느낌은 나지 않지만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그냥 실용적으로 큼직큼직하게 잘 만들어 놓은 안방 공간입니다. 또 머리받 공간 위에 부분엔 픽스창, 오픈은 되지 않습니다. 채광만 가능한 창호 준비되어 있고요. 커튼 시공도 잘 되어 있고 역시나 벽지 시공 진행이 되어 있고요. 여기 창호는 3중창으로 진행했네요. 안방이라 조금 더 스페셜한 걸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오픈 방식이 빼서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펼쳐줘서 슬라이딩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지금 보시면 3중창 진행했죠. 방충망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창호도 아주 좋은 제품으로 잘 시공해 놨습니다. 구석에서 제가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고, 자, 안방이다 보니 또 드레스룸이 있어야겠죠. 포켓 도어로 진행이 됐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일반 수납장 하나 있고 오른쪽엔 시스템 행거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 수납 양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 이것도 모자라다 싶으시면 추가적인 시스템 행거를 걷어내고 빌트인장을 좀 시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디귿자 구조로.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은 이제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요. 골드포인트 수전 진행이 됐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안방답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크기는 아까 1층에 보셨던 공용욕실과 거의 비슷한 크기고요. 이제 틀린 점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층에 좀 또 스페셜한 공간이 있습니다. 왼쪽 공간에 sunken 공간이라 할 수도 있고 포치 공간이라 할 수도 있고 테라스 발코니 공간이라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데크 처리 해놨고요. 양쪽으로는 1층에 그 자재였던 파벽으로 해서 벽체를 세워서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가게 되면 멋지지 않습니까? 오늘은 정말 드론 날리기 되게 좋은 날씨더라고요. 하늘이 너무 해맑아서 물론 구름은 좀 있지만 이런 영상들이 카메라에 담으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자, 이게 이 공간도 입주자의 어떤 성향에 따라 굉장히 스페셜하고 좋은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분들 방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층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노멀한 사이즈로 해서 그냥 깔끔하게 벽지 시공 잘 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바로 옆 부분은 2층 공용욕실인데요. 안방 공간은 골드가 포인트, 여기는 블랙이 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또 2층 공용욕실 깔끔하게 잘 준비해 놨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인 다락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어이구, 이 개방감이 상당한데요. 여기서 보시더라도 예, 굉장히 크죠, 공간이. 자, 저쪽 부분에는 사실 쓰잘데없는 공간이잖아요. 구배가 낮게 들어가서 사람이 항상 숙이고 들어가야 돼서 굉장히 불필요한 공간이었는데 이 부분에 또 이렇게 수납장을 달아놔서 안쪽에 부피는 크고 보기는 싫은 그런 짐 같은 거, 그런 물품 같은 거 이렇게 놓으셔도 좋을 공간. 참고로 이제 아이들 키우는 집은 다 본 책 같은 거 이렇게 놓으셔도 좋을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또 연출을 해놨네요. 자, 그래서 다락 공간은 다 설명을 해드렸고, 발코니 테라스 공간도 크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바깥 부분이 발코니 테라스 공간인데 출입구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쪽 아니면 이쪽에다가 출입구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발코니 테라스 공간도 굉장히 크고 와이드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뭐 지금 안 보이니까 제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넘어왔습니다. 발코니 테라스 <laughs> 공간이 아까 요 부분 아니면 요 부분이 안 되겠다. 요 부분 실외기 있으니까요. 저 부분에 출입구가 뚫릴 것 같고, 지금 그 출입문의 어떤 그 출입등, 예, 조명 배선을 빼놓은 거 보니까 요 부분에 이제 출입구가 생길 것 같고요. 데크 공간 잘 만들어져 있고요. 보시면 철제 펜스로 시공 잘 되어 있고, 예, 구독자님들이나 고객님들은 지금 보시면 주변의 view를 한번 이 기회에 보시기 바라겠어요. 자, 보시면 요쪽이 이제 이천 시내예요. 시내고 뭐 설봉공원도 있고, 예, 지금 뭐 이 주변에 너무 자연환경이 뛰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11세대가 들어오는 지역인데 주변으로 해서 다 전원주택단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 전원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보시면 단독 전원주택들이 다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쪽 부분은 이쪽 부분이 큰 대로에서 진입하는 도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왔었죠. 진입도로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일장일단이 있다고. 그 부분은 알아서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래서 이천의 신둔면에 새로 오픈한 매물 하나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제가 지금 촬영해드린 매물은 5억대인데 4억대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4억대는 한 채, 두 채, 세 채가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 부분으로 해서 한번 매물 오픈되시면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이 오픈되시면 영상 갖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부동산인데 발품 파셔야죠. 나오셔서 직접 알아보셔야지. 앉아서 천리보를 하시면 백날 좋은 물건 못 잡으세요. 항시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해서 전화 주시고 저랑 같이 오셔서 제가 객관적인 어떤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답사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득이한 사정이 아니시라면 하루 전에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